네, 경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갑진년 신미월은 이제 7월 달인데요. 양력 7월입니다. 네, 댓글로 이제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양력이에요, 양력. 24절기를 이 양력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자, 갑진신미라는 것은요, 지난달이 경오월이었잖아요. 어쨌든 갑목이 이 24년도를 뭔가 지배하려 한다, 주인공이다 봤을 때 이 신미가 조금 갑목을 제어하려 하죠. 그래요. 6월달에 이 경금이 제어를 하려고 했죠. 근데 경금은 큰 도끼, 얘는 나무. 그래서 얘가 커 보이지만 이 밑에 경오라는 거는 약간 어린 글자다. 근데 신미라는 거는 굉장히 좀 단련돼 있는 노련한 사람 같다. 노련한 그 칼이다. 그러니까 이 갑목이라는 애가 갑진이라는 나무가 있을 때 이 칼이 탁 꽂히는 모양새. 그러니까 제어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 경금분들한테 갑목이라는 건 뭐냐? 편재. 나의 어떤 취미생활, 재밌는 거, 돈, 이런 것들을 까칠하게 제어하는 그 에너지가 들어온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사주가 원래 이 관인으로 되어 있는 분들은 내가 스스로 참 제어를 잘 하겠죠. 그런데 뭐 비겁, 식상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제어가 되겠어요? 잘 안 되죠. 그래서 이 욕심이 생겨나는데 이 내 욕심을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못하게 하면 누구나 화가 납니다. 내가 배고픈데 뭘 먹으려고 그러는데 못 먹게 하면 화나잖아요. <laughs> 우리도 이 지구를 살고 있는 동물이잖아요. 동물들 보면 다 먹으려고 자기들 싸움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지금 편재라는 거는 내가 내 먹을 건데, 내 재미인데, 내 욕심인데, 그거를 뭔가 제어하려고 하니까 제어 당하면 내가 쉽지가 않죠. 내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이 지지에서는 토라는 글자가 이렇게 나를 지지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너 뭐 이거 한번 해봐 라는 지지에서의 어떤 조력, 이걸 인성이라고 그러죠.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 권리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가 준비를 많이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괜찮겠죠. 예.
내가 예를 들어서 임대업을 한다. 임대업을 이렇게 인성을 가지고 하고 있다. 인성 그렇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 빌딩 이런 거 되잖아요. 건물. 그런 걸로 이 편재를 이제 제어하려고 그러는데 이 신금이라서 조금 이렇게 좀 얘도 얘를 제어하려고 그러죠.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월세 나는 조금 더 많이 받고 싶은데 나는 월세 많이 받고 좀 때깔 나는 병원이 들어왔으면 좋겠고, 아니면 음식점이 들어오면 좋은데 음식점도 아주 좀 잘 나가는 집이 들어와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누리고 싶은데, 이 신금이라는 경쟁자 혹은 이 사람들이 조금 월세를 깎는다, 까칠하게 군다, 이런 모양새이다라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은. 그럼 여러분들은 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올해 전반적으로 경금분들이 나쁘지는 않은데 이 가는 과정 속에 있어서 좀 나눠 드실 때는 <laughs> 나눠 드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불해야 될 돈을 지불 안 한다 그러면은 이때는 좀 뭔가 좀 난리가 날 수도 있죠. 게다가 사주에 이제 술미형이라든지 충미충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으면은 돈이 갑자기 샌다 이런 부분도 되는 거예요. 이 갑이라는 거는 편재가 천간에 떠 있으니까 돈이 셀 수도 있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다소 신약하신 분들이 이 미월, 갑진년 미월을 맞이했다라는 거는 반갑다라는 거예요. 신약한 분들이라는 건 누구죠? 사주에 토, 금이 없다. 내가 겨울생이다 라는 분들, 내가 여름생이다 하는 분들은요, 반갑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회사라든지 여러분들 직장에서 그리고 나의 사업 활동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간단히 이 경금 전체를 봤는데 인오수를 신자진 순서대로 한번 봐볼게요. 경인일주, 경인은 이 편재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 이 사주 특히 일지의 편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발복은 한다. 근데 그 시기가 이 대운에 이 위에 갑목이나 이제 을목이 한번 떠주면 더 좋은 거고, 때에 따라서 겨울생 분들이면은 화기운도 좀 떠주면은 관운이 좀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자, 이거 팔자를 다 봐야 되는 문제니까 좀 복잡하고, 이 신미월을 맞이했다라는 거 요렇게만 볼게요.
이 보면은 이게 겁재라는 거예요. 겁재. 그러면은 이 갑진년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 겁재가 요거를 좀 노리고 있다라는 모양새죠. 그죠? 마치 이 하늘의 이 독수리가, 예, 독수리 매, 이런 맹수죠. 맹수, 맹조류라 그러나? 여기서 이 고양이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새끼, 뭐죠? 새끼 사자, 호랑이를 노리고 있는 모습이죠. 그럼 나는 잘 품어야 되겠죠, 이것을. 내 먹이인데, 내 먹이. 내가 그 야생의 독수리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칫 잘못하다가 뭔가 좀 한눈판 사이에 뺏길 수 있다는 것이 겁재라는 겁니다. 자, 이 지지에서는 인미 귀문이 왔으니까 누구한테 뭔가 좀 혹 해가지고 내가 투자하고 이랬다가는 큰일 난다라는 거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프리랜서로 일하시고 계신다 이런 분들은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면서 아이디어, 창작물 참 좋죠. 자격증 공부하기도 좋죠. 우리 타로 명리 이런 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죠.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이로운 한 달이 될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경금, 경인일주들은 이 갑목을 향해 가는 거기 때문에 조바심 내지 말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너스 타로 카드인데요. 병진입니다. 활동하시던 대로 하셔라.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두려움 갖지 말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능력 개발 이런 거 하시고 내가 가진 뭐 끼 이런 거 발휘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경오. 경오는 이 관을 깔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다시 적어볼게요. 이렇게 지워졌어요. 경금 자체가 여러분들 이 숙살지기라 그래가지고 이 금, 도끼, 그리고 무언가를 열매 맺는다, 혹은 뭐 구분 짓는다, 칼 이렇게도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여긴 더 날카로운 칼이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신미예요. 이렇게 한 글자로 쫙 적어볼게요. 뭐냐면 이거를 현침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오음이 합되는 가운데에서 이 나의 경금을 갖다가 조금 괴롭힐 수가 있죠. 겁재가 인성을 달고 왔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뭔가 물건을 팔려고 하는데 얘가 이거를 좀 싸게 주세요라는 것이고, 어떤 사람이 또 이거 한번 투자해봐 라는 것이고, 좋은 회사래 무슨 S전자 뭐 이런 걸로 막 그럼 뭐 바이오 산업이 이런 거 좋대 한번 이런 것들을 한번 유혹, 이런 것들 다가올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회사에서 조금 까칠하게 다가오는 사람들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이게 돈이 많아도 걱정이다. 24년은 갑목이라는 이 편재가 있는데요. 내가 편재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신미라는 글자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신이라는 글자가 예를 들어서 뭐 신 뭐가 있을까요? 추, 묘, 사, 뭐 이렇게 들어왔다. 정재를 가지고 들어왔으면은 뭐 같이 나누면 그만이에요. 예, 근데 이거는 미토라 그래가지고 완전히 좀 까칠한 글자다. 신미라는 글자가. 예. 그렇다고 뭐 신미일주들이 까칠하다는 게 아니라 이 신미라는 간지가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뭔가 태클을 걸 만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지에서는 인성이 많이 들어왔으니까는 내가 뭐 공부하기는 좋고 또 회사에서 직급 올라가시는 분들은 있을 거다. 예. 관을 주로 쓰시는 분들이 그러겠죠. 관. 관이라는 건 화. 그럼 여름생들 이런 분들에게는 좀 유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경오일주 보너스 타로 카드는 을미네요. 이건 뭐냐면은 이 완전 다른 얘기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보너스 타로 카드니까. 천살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뭔가 결판을 본다라는 거고 윗사람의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누군가를 이제 새롭게 키워갈 수 있는 것. 윗사람과 아랫사람과의 그 커넥션이 굉장히 중요한 달이다라는 것이고요. 뭐 상속 증여 이런 거 받으시는 분들, 세금 문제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관여될 수 있다. 잘 해결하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경술. 우리 경술생들도 많이 계시고 경술일주들도 많이 계신데 경진 경술분들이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든지 저의 예전부터의 뭐 상담 고객이라든지 많이 계세요. 경술이라는 거는 밑에다가 이제 신금도 있고 정화도 있고 무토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 관도 가지고 계시고 여기 겁재를 이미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럼 이 경술들이 친구가 많아요. 근데 또 새로운 친구가 이렇게 들어온다. 좀 부담되겠죠? 자, 이 갑진년이에요. 안 그래도 내가 뭐 돈은 버는 거는 많은데 또 돈 쓸 일도 많다라는 거고, 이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윗사람의 어떤 칭찬 이런 것들도 좀 왠지 부담된다. 그리고 친구들이 술을 한 잔 샀는데 이거 왜 그랬지? 하는 의심을 한번 해보게 된다. 이런 것들. 그리고 사주에 원래 토가 많으신 분들은 좀 이게 생각이 많은데 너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의심 이런 것들이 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나 자신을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믿고 행동할 때는 실천하고 행동하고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라는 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토가 너무 많아지죠. 그러면은 이게 인성토잖아요. 인토다. 정인 편인토다. 그럼 아까 생각 의심만 많아진다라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건, 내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변화가 생겨야 되는데 뭐냐면 가지고 있는 적금을 갖다가 어디다 딴 데다가 넣는다. 아니면 내가 적금 집 이런 거 팔아가지고 다른 곳에 집어넣는다. 이런 변화가 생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좀 쓸데없는 좀 욕심으로 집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다 팔아버린다 라는 것도 있고요. 또 인성은 엄마죠. 엄마. 예, 엄마예요. 그래서 윗사람이기도 하는 거죠. 부담스럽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엄마의 이때는 건강도 걱정해 보셔야 되는 거는 또 말씀드릴 수가 있죠. 어쨌든 경금은 이 갑목으로 편재로 재밌게 살려고 하는데 그게 이게 쉽지만은 않다. 7월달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경술 끝났고 다음 네, 경신일주. 자, 경신 글자는 간여지동이죠. 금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갑진년 24년도에 전반적으로 보면 이 편재를 취하기 쉽다 이겁니다. 특히나 여러분들께서 사주에 뭐 인목이라든지 묘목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런데 이 신금이 왔어요. 그러니까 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 글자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런데 이 지지에서는 또 토가 왔다. 나는 정말 갈수록 더 강해지는데 나의 욕심은 더 강한데, 욕구는 더 솟구쳐 오르는데 그것을 좀 나눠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땐 전략을 잘 짜야 되거든요. 뭘까요? 예를 들어서 나 혼자 하면은 100만 원을 벌 수가 있는데, 누구와 이제 with 누구와 같이 하니까 플러스 알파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뭐 200만 원을 벌어요. 그런데 이게 여기서 나눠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나눠 가지니까는 내가 한 110만 원 정도 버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한 거 내가 노동 대비 이런 걸 비교해가지고 뭐가 난지를 잘 생각해 보셔라. 이런 게 이제 7월 달에 물상이다. 7월 달에 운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 돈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이게 생산물이다 라고 봤을 때, 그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좋은 일을 하면 돼요. 이때는 <laughs> 내가 농사를 짓는데 이 뭐 원예 화원 이런 걸 한다. 근데 좀 일거리가 많아졌다. 그럼 7월 달에는 직원들을 좀 더 직원을 채용한다. 기용한다. 채용한다. 직원 채용을 좀 더 해서 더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이러면은 좋다라는 겁니다. 자, 보너스 타로 카드는요. 을축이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 타로 카드 점으로만 보면은 재물운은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을축이라는 기운 자체가 뭐예요? 이제 좀 안 좋았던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안 좋았던 분들은 이제 터지기 직전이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자일주, 경자. 우리 어머님께서 이제 경자일주인데 이 경자라는 글자가 상당히 강한 글자예요. 밑에 이 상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상관이라는 게 이 자식이라는 글자잖아요. 뭔가를 그럼 자식을 품고 있다? 그러면 자식만 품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행하고 내가 움직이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또 그런 것들을 재밌어 하시고 이런 분들이 경자일주인데 이 수기운, 금수기운 가진 분들이 내년 24년인가? 25년이죠, 이제. 26, 27, 28년이 괜찮다라는 거죠. 27년, 28년까지 <laughs> 하나 넘어갔네, 그냥. 예, 을사, 그 다음에 뭡니까? 병오년, 그 다음에 정미년, 그 다음에 무, 이게 신까지는 그래도 이 간다. 이 목화의 기운, 목화토, 목화의 기운이 있다라는 거예요. 금수가 강한 분들. 게다가 그러면은 가을생이고 겨울생이면 더더욱 그렇겠죠. 왜 그러냐 보면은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까지 가는 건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의 관운까지는 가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신강하신 분들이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금수상관, 희경관이라 그래가지고 금수상관은 이 화기운을 반긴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까지 여름이잖아요. 7월 기운 자체가 그래요. 7월 8월 초까지는 여름이기 때문에 이 신미월이라는 글자는 여러분들에게 대체적으로 좋다. 갑진년 신미월은. 하지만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누군가와 이 돈이 연관되어 있다면 굉장히 조심하셔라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과숙살이라는 보너스 타로 카드가 나왔네요. 달이 떴어요. 금음달이고 스산하게 바람이 부는데 어떤 여인이 갈대밭을 혼자 걸어가고 있네요. 약간 외로울 수도 있다라는 건데 애정사, 인간관계 조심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마지막 경진이죠. 경진. 야, 우리 경진일주들. 경진이라는 글자 자체가 괴강살입니다. 경진인데 경진이 또 이 갑진년을 맞이했잖아요. 이게 토생금 하니까 이게 인성으로 와가지고 진진자형을 일으킨다라는 거는요. 뭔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빨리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생각만 하다가는 이거 누가 좋은 자리 선점할 수도 있고 정리하거나 사거나 구입하거나 이런 것들을 해주셔야 돼요. 뭐 돈 아깝다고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게 갑진년이라는 건 또 이게 편재가 천간에 떴기 때문에 돈이 들어오면 또 나가요. 예. 돈이 많다고만 행복한 건 아닙니다. 예, 토기운이 또 들어오는 달이고 이러면은 여러분들 윗사람들 장례식장 이런 데 갈 일도 좀 많아지는 거죠. 그렇죠? 여기 을목도 있다라는 거는 이 돈이죠. 여러분들의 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여기 옮기고 저기 옮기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투자 가능한 24년인데 이 신미라는 글자가 들어와서 얘도 아, 내 몫도 좀 주시오, 내 몫을 좀 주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주면 돼요, 그냥. 예, 너무 <laughs> 너무 고민 마시고요. 자, 기사입니다. 어떤 여인 두 명이 노래 부르고 북 치는 거죠. 고수라 그러죠. 여기는 북 치고. 이거 뭐라 그래? 그냥 북? 장구? 아니죠. 북이죠. 그리고 어떤 여인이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는 거는요. 뽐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무대에 선다. 여러분들이 중심에 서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랑도 이렇게 또 비교해 봤을 때는 내가 누구 얘기 듣지 말고 내 주체적으로 행동을 하셔라. 예, 자력갱생하셔라. 맞나? 예, 그렇게 하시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자, 경진일주까지 봤습니다. 여러분들 7월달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